통합 뉴스룸 시작합니다. 어제 하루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열 명으로 이 가운데 아홉 명이 해외 유입과 관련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고양시 명지병원 격리병동에서 일하던 의료진 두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아서 역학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보도에 이철호 기자입니다.
어제 하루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열 명으로 구 일째 열 명 안팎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누적 확진자는 만 칠백이십팔 명입니다. 확진자의 팔십일 퍼센트인 팔천칠백십칠 명이 완치 판정을 받아 격리 해제됐습니다. 신규 확진자 열 명 가운데 아홉 명이 해외 유입 관련으로 파악됐습니다. 특히 경기도에서만 신규 확진자가 여섯 명이 나왔는데 모두 해외 유입 관련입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오전 경기도 고양시 명지병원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격리병동에서 일하는 간호사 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음압 격리병동의 경우 일반 환자 입원 병동과 완전히 차단돼 있습니다. 또 격리병동에서 일하는 의료진은 근무 시간 외에 자가격리 수준의 생활을 하고 있다며 이들로 인한 이 차 감염 우려는 매우 낮다고 병원 측은 설명했습니다. 한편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늘 영 시 기준 퇴원 후 다시 양성 판정을 받은 사례가 이백육십삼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유나 전염력에 비해서.
이들의 접촉자에 대한 추적 관리를 하고 있는데 재양성자에 의해 새로 확진된 이 차 감염 사례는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방역당국은 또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한 시간 이내로 신속하게 이들에 대한 코로나십구 검사를 할 수 있는 검사법 도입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검사법은 도입되더라도 응급수술이나 응급분만 등 응급환자들에게만 예외적으로 적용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철호입니다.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된 후 첫 주말인데 오늘은 종교 행사가 대거 재개됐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사찰에는 신도가 모였고 대형 교회들도 상당수 현장 예배로 복귀했습니다. 서재희 기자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이 두 달 동안 중단했던 일요법회를 재개했습니다. 법당 내외부에는 신자 간 거리를 띄우도록 사전에 준비를 마쳤습니다. 나흘 뒤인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봉축식은 한 달 뒤로 미뤘지만 코로나십구 극복 기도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지난주 절반가량 현장 미사를 재개한 천주교 성당에서도 주일 미사가 열렸습니다. 특히 관내 이백삼십여 성당을 둔 천주교 서울대교구는 직접 출석 명부를 작성하는 대신 바코드 제도를 도입해 오늘 관내 많은 성당이 이용했다고 밝혔습니다. 개신교회들 역시 상당수 현장 예배로 복귀한 가운데 온라인 예배로 전환했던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오늘 일곱 차례에 걸쳐 주일 예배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사회적 거리두기 차원에서 미리 사전 참석을 알린 신도들만 현장 예배 참석을 허용했습니다. 이틀 뒤 종단 최대 경절인 대각 개교절을 맞는 원불교는 오늘 성직자 중심의 행사를 진행했고 본 기념식은 전북 익산의 중앙총부에서 당일 진행합니다.
방역당국은 비대면 종교 행사를 권장하지만 실내에 모일 경우엔 방역수칙을 꼭 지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발열 체크, 참여자 간 거리 유지, 마스크 착용이 필요합니다. 또한 침방울이 튈 수 있는 행위, 즉 합창이라든지 구호 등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시는 오늘 조계사와 명동 대성당, 여의도 순복음교회 등 주요 종교시설로 현장 점검을 나가는 등 전국에선 지자체별로 현장 점검을 벌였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서재입니다.
경북 안동에서 그제 발생한 산불이 대부분 진화됐습니다. 취재기자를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김영지 기자, 현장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온종일 산불 현장을 누비며 물을 뿌려대던 진화 헬기 삼십여 대는 날이 어두워지면서 모두 철수했습니다. 진화 인력 삼천팔백여 명도 단계적으로 철수해 지금은 이백여 명이 현장에 남아 있습니다. 이들은 밤새 현장을 지킬 예정입니다. 어제도 주불 진화 이후 강한 바람에 불씨가 되살아난 만큼 잔불 정리와 뒷불 감시 작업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산림당국은 내일 날이 밝는 대로 진화 인력 이천여 명을 다시 현장에 투입해 남은 불씨를 찾아 완전히 진화할 계획입니다. 경북 안동에서 발생한 산불이 큰, 큰 불길이 잡힌 건 오늘 오후 두 시 반쯤입니다. 이번 불은 그제 오후 세 시 사십 분쯤에 시작됐는데 약 사십칠 시간 만에 진화된 겁니다. 큰 불길이 잡히면서 긴급 대피했던 인근 주민 천이백여 명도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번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택 네 채를 비롯해 가축 사육시설과 창고 등 열네 개 동이 불탔고 돼지 팔백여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또 임야 팔백 헥타르가 소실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산림당국은 잔불 정리가 끝나는 대로 산불 원인과 피해 면적 조사에 나설 계획입니다. 진영 행정안전부 장관은 오늘 오전 피해 주민들을 만나 수습과 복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재입니다.
여야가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한 이 차 추경안 처리에 잠정 합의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는 모든 국민에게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 위한 여야 간 쟁점이 사실상 해소됐다며 내일부터 예결위와 관련 상임위를 가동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통합당 심재철 원내대표도 내일부터 상임위를 가동해 추경 예산안을 심의하겠다며 예결위는 상임위 예산심사 이후 가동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이 주째 공개석상에 나타나지 않는 가운데 김 위원장이 삼지연시 건설에 참여한 근로자들에게 감사를 전했다고 북한 매체가 보도했습니다. 노동신문과 조선중앙티비 등 북한 매체들은 오늘 김정은 위원장이 삼지연시 꾸리기를 지원한 일꾼들과 근로자들에게 감사를 보냈다고 전했지만 이른바 건강 이상설과 관련한 반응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의 북한 전문 매체 삼팔노스는 김정은 위원장 전용으로 추정되는 열차가 지난 이십일 일부터 북한 원산의 기차역에 정차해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일월 네팔 교육봉사 도중 히말라야 안나푸르나 눈사태로 실종됐던 충남교육청 소속 교사 두 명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어제 오후 현지 민간 순찰대가 충남교육청 교육봉사단 교사 시신 두 구를 발견했으며 이들이 소지한 여권을 통해 신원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신원이 확인된 이들은 남교사 한 명과 여교사 한 명으로 현재 데우랄리 롯지에 안치됐습니다.
오늘 파란 하늘이 계속됐습니다. 하지만 날은 많이 건조한데요. 서해안과 전남 일부 지역을 제외한 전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도 여전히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이 산불 재난 국가위기경보가 지금 경계 단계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습니다. 산불 등 이 화재 예방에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 또 이번 주는 비교적 따뜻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겠는데요. 특히 연휴가 있는 주 후반에는 전국의 기온이 이십오 도 안팎, 남부지방에서는 삼십 도 가까이 오르면서 날이 더운 지역도 있겠습니다. 이 시각 위성영상 보시겠습니다. 지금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다만 밤까지 경기 북부, 강원 영서 북부 지역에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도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낮 동안에 경기 동부, 강원 영서남부, 충북 북부와 동해안 지역에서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칠 도, 광주, 대구 역시 칠 도, 청주는 육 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십팔 도, 청주와 광주가 십구 도, 대구 이십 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는데요. 하지만 아침과 낮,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비 예보 없이 맑은 날씨가 계속되면서 날은 더욱더 건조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코로나십구 통합 뉴스룸을 마칩니다. 저녁 시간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